영상 촬영의 퀄리티를 한 단계 끌어올리고 싶으신가요? DJI OMSE 오즈모 모바일 SE 짐벌은 여러분의 촬영 경험을 혁신적으로 변화시켜줄 제품입니다.
Artlist dot I O.
삼 축 안정화 시스템 덕분에 걷거나 움직이면서도 흔들림 없는 부드러운 영상을 제공합니다. 자석 클램프 방식으로 스마트폰 장착이 간편하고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성도 뛰어납니다. DJI Mimo 앱과의 연동으로 다양한 촬영 모드를 지원하며 최대 열다섯 시간의 배터리 사용 시간으로 장시간 촬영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초보자부터 취미 촬영자까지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제품은 여러분의 일상 브이로그와 여행 기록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추천하는 이 짐벌로 여러분의 영상 촬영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